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음주운전 해서도 안되지만 혹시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하셨을 경우에 경위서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뭐 거짓말 해서는 안되지만 그 음주운전 했을 당시의 사정을 잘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경찰 단계에서 조사할 때하고 검찰 단계 그리고 재판받을 때 어, 의견이 일치하지 않으면 사실을 말하더라도 그 믿어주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뭐 거짓말 하라는 건 아니고요. 그 거짓말도 일관적으로 하면 그 진술의 일관성이 있기 때문에 믿어줍니다. 그래서 육하 원칙에 의해 가지고 방어할 수 있는 거를 방어하고 미리 경찰 조사 받기 전에 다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, 그거 경위서하고 반성문 탄원서하고 같이 제출하면서 어, 조사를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 그리고 그 대충대충 써서는 안 되고요. 전문가에게 잘 의뢰해야.